약속을 붙들고 떠나는 사람이 성도입니다. 성도는 쌓은 것을 지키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해서 날마다 떠나는 사람이라는 거죠. 그 복음을 전하고 생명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모든 영혼을 향해서 나아가는 사람이 바로 성도요 제자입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님이 나의 마음과 생각을 다스리시기 시작하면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이 알려주신 가치들이 가장 소중하다는 믿음이 생깁니다. 그래서 그것을 모르는 이들에게 이 소중한 선물을, 생명을 전하고 싶은 마음이 불일 듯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성령이 내 마음을 다스리면 내가 가기를 원치 않는 곳으로도 갈 수 있는, 순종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겁니다. 그게 신비로운 능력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거하시는 임마누엘의 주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복과 생명의 길을 걷도록 늘 우리의 마음을 감동시키시죠. 더 큰 삶을 살라고 우리를 부르고 계시죠. 영혼 구원하여 제자 삼는 삶의 영광스러움을 깨닫게 하고 순종의 발걸음을 옮길 수 있도록 늘 우리 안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세상의 그 모든 가치들의 허무함을 때로는 깨닫게 하시죠. 그 무엇으로도 채워지지 않는 우리 영혼의 빈 공간을 깨닫게 하십니다. 참된 만족이 어디에 있는지를 고민하게 하시고 하늘의 참된 가치와 영원히 변치 않는 일시적인 것들 아니라 영원히 변치 않는 인생의 만족과 영광이 어디에 있는지를 성령님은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해 첫날 저는 우리 모두가 이 복되고 위대한 사명을 주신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임마누엘의 주님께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우리를 주저하게 만드는 모든 장벽들을 믿음으로 뛰어넘고서 영혼 구원하여 제자 삼으라, 그 교회의 본질적 사명, 복된 부르심에 응답하는 2023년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번 사는 인생, 복음의 빚진 자의 심정으로 기쁨으로 그 생명의 복음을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 주변의 소중한 이들에게 전하는 그런 복음에 헌신하는 삶, 때로 흔들리더라도 다시 한번 복음의 생명력으로 충만해져서 하나님이 하라 하신 교회의 본질적 사명에 집중하는 그러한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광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